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좀 같이 들여다볼 자료들은요. 서울 주택시장에서 나타나는 좀 흥미로운 변화, 어떻게 보면 좀 아이러니하다고 할 수도 있겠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바로 전세 매물은 줄고 월세 매물이 늘어나는 현상, 뭐 흔히 전세 월세화라고 하죠.
네, 맞아요. 요즘 많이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특히 주목할 점은 정부의 특정 대출 규제가 발표된 이후에 이런 흐름이 더 빨라지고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어요.
그렇죠. 그 규제가 기폭제가 된 측면이 분명히 있습니다.
이게 집값 안정을 목표로 한 조치인데 결과적으로는 세입자 부담을 늘리는 쪽으로 가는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인데 이게 당신에게 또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지 한번 핵심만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우선 구체적인 숫자를 먼저 좀 볼까요? 자료를 보면 특정 대출 규제가 발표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서울 아파트 전세 매물이 뭐 약간 한 78건 정도 줄었다고 해요.
네. 감소폭 자체는 크지 않아 보일 수 있는데
근데 월세 매물은 눈에 띄게 늘었어요. 411건, 퍼센트로는 한 2.1%포인트 정도 증가했거든요. 이게 단순한 숫자 변화는 아닌 것 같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그게 이제 말씀하신 대로 핵심은 역시 정부의 대출 규제 강화죠.
구체적으로 어떤 대출들이죠?
그러니까 집주인이 이제 세입자한테 전세금을 돌려주기 위해서 받는 대출 있지 않습니까? 전세 퇴거자금 대출.
네네.
그리고 또 세입자가 전세 보증금 마련하려고 받는 전세자금 대출. 이 두 가지 모두 문턱이 확 높아졌어요.
아, 집주인, 세입자 양쪽 다 영향을 받는 거군요.
그렇죠. 이러니까 집주인 입장에서는 전세 세입자를 새로 구하는 것도 좀 어려워지고 또 기존 세입자한테 보증금 내주기도 좀 빡빡해진 거죠.
자금 흐름이 막히니까.
네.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전세보다는 아예 월세를 받거나 아니면 보증금 좀 낮추고 월세 받는 이른바 반전세, 이걸 더 선호하게 되는 겁니다.
실제 시장 사례를 보면 이게 더 와닿을 것 같은데요. 예를 들어서 최근에 입주 시작한 서초구 메이플자이 아파트 있잖아요.
아, 네. 거기 요즘 아주 핫하죠.
그렇죠. 근데 여기서 일부 집주인들이 그 소유권 이전 조건부 전세 대출 이게 막히니까 전세를 반전세로 돌리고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네. 그게 딱 지금 말씀드린 상황인 거죠. 세입자들이 이제 큰 전세 보증금을 대출로 마련하기가 어려워졌으니까요.
그래서 전용 84제곱미터 같은 경우에 보증금 1억의 월세가 뭐 480만 원에서 600만 원 이야 수준이라고 하던데요.
네, 그 정도 수준으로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인근 중개업소들 말 들어보면 집주인들이 이제 낮아진 보증금이랑 월세를 합쳐서 집 살 때 받았던 잔금 대출 이자를 감당하려고 한다. 뭐 이렇게 본다는 거죠.
결국엔 다 자금 압박 문제로 연결되는 거네요. 임대 형태까지 영향을 주는?
맞습니다.
자금 조달 압박이 결국 임대 형태로 나타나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런 개별적인 사례 말고요. 좀 더 넓게 시장 전체 지표에서도 이런 현상이 좀 뚜렷하게 보이나요?
네, 그게 중요하죠. 시장 전체를 보여주는 지표 변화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전세 계약이 얼마나 활발한지를 보여주는 전세 거래 지수라는 게 있어요.
네.
이게 규제 이후에 39.7에서 30.2로 뚝 떨어졌습니다.
와, 꽤 많이 떨어졌네요.
네, 실제 거래 자체가 위축됐다는 아주 명확한 신호죠. 근데 여기서 또 재미있는 게 뭐냐면 전세 수급 지수라고 이건 이제 전세를 찾는 사람 대비 매물이 얼마나 있냐 이걸 보여주는 건데 이건 144.9로 여전히 높아요.
네. 기준선인 100을 훨씬 넘죠?
아, 그건 좀 이상하네요. 거래는 줄었는데 수요는 많다.
그러니까요. 수요는 여전한데 실제 계약으로 이어지기는 이제 대출 규제 같은 것 때문에 더 어려워졌다는 뜻입니다.
결국 자금 마련이 가능한 뭐랄까 현금 부자 그런 소수 외에는 전세 구하기가 점점 힘들어지는 그런 상황인가요?
정확합니다. 전세를 원해도 대출이 막혀서 못 구하는 수요가 많다는 거죠. 실제 시장에 나오는 공급 매물 자체가 부족한 상황인 겁니다.
이게 또 세입자 입장에서는 다른 불안감을 주죠. 혹시 고액 전세 보증금을 맡겼다가 나중에 제때 돌려받지 못하면 어쩌나, 이른바 깡통 전세 우려요.
그렇죠. 그런 걱정들 많이 하시죠.
네, 실제로 집주인이 집을 여러 채 가지고 있으면 전세금 반환 대출이 아예 안 나오거나 2주택 이상? 한 채만 있어도 한도가 1억 원으로 줄었고요. 세입자의 전세대출 보증 한도 역시 공적보증기관 기준으로 90%에서 80%로 낮아졌거든요.
규제가 다각도로 영향을 미치네요.
네, 그래서 특히 빌라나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이런 전세 기피 현상, 그리고 반대로 월세 선호 현상이 더 심화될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그럼 이런 변화들이 통계적으로도 좀 잡히고 있겠군요. 구체적인 수치 변화가 있을까요?
네, 당연히 숫자로 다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선 서울주택의 전월세 전환율이라고 하죠. 전세 보증금을 월세로 환산하는 비율인데 이게 작년 12월에 5.2%였는데 올해 4월에는 5.5%로 계속 오르고 있어요.
아, 보증금을 월세로 바꿀 때 이율이 더 높아진다는 거네요.
그렇죠. 집주인 입장에서 월세 받는 게 더 유리해지는 거죠. 근데 반대로 평균 임차 보증금 액수 자체는 줄었어요. 작년 12월에 약 1억 9,600만 원 정도였는데 올해 5월에는 약 1억 9,450만 원으로 오히려 조금 감소했습니다.
어, 보증금은 줄었는데 그럼 부담이 줄어든 거 아닌가요?
겉보기에는 그럴 수 있는데 실제 매달 내는 월세 부담은 커지고 있는 거죠. 서울 아파트 평균 월세는 무려 27개월 연속 상승해서요. 작년 12월에 한 134만 원 수준이었는데 올해 5월에는 141만 원을 넘어서 6개월 사이에 8만 원 이상 올랐습니다.
이야, 27개월 연속 상승이라니 월세 부담이 정말 만만치 않겠는데요.
네.
상당한 부담이죠.
그럼 종합을 해보면 대출 규제가 강화되면서 충분한 현금이 없으면 이제 아파트 같은 곳에 살려면 전세보다는 월세를 택할 수밖에 없는 경향이 강해지고 있다.
네, 그런 흐름이 뚜렷해지고 있죠.
그리고 이게 다시 월세 수요를 늘리고 가격 상승을 부추기는 어떻게 보면 좀 악순환으로 이어질 수도 있다는 거네요.
네, 그런 연쇄작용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결국 당신이 또 많은 분들이 집을 구할 때 전세라는 선택지가 줄어들고 매달 내야 하는 주거비 부담은 커질 수 있다. 이런 이야기군요.
그렇습니다. 이 자료들을 보면 주택가격 안정을 위해서 시행한 규제가 어쩌면 의도치 않게 임대차 시장, 특히 상대적으로 자금력이 좀 부족한 세입자들에게 재정적인 압박으로 작용할 수 있다는 점을 명확히 보여주는 것 같아요.
네, 참 어려운 문제네요.
여기서 이제 중요한 질문을 하나 던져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떤 질문일까요?
만약에요. 이런 전세의 월세화 흐름이 단기적인 현상이 아니라 앞으로 하나의 큰 추세로 자리를 잡는다면요.
네.
장기적으로 봤을 때 서울 같은 대도시에서 사람들이 선호하는 주거 형태라든지 아니면 사람들이 감당할 수 있는 주거비 수준에 과연 어떤 근본적인 변화가 생기게 될까? 이 점을 한 번쯤 깊이 고민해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네요. 주거 형태와 비용 부담 능력에 대한 장기적인 변화, 한 번쯤 다 같이 생각해 볼 문제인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